Guten Tag. 제가 사실 명준의 집을 며칠 전에 갔다 왔는데 편집하려고 보니까 오프닝이 없어져 있어가지고 다시 찍습니다. Guten Tag. Guten Tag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뭐 별건 아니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Guten Tag은 독일의 인사 Guten Tag과 한승규의 규를 합쳐서 한승규가 인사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오늘은 사실 오늘은 아니지만 일어났는데 너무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싶어요. 자, 어제는 운동을 하고 잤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하루를 알차게 보내지 않으면은 뭔가, 아, 이런 말 아니었는데 뭐라고 진짜 멘트 좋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 뭔가 생산적인 일들로 하루를 채우고 싶은데 절대 게임은 하기 싫어요. 그래서 내 집에서는 이제 뭐 브이로그 맨날 찍은 거 다 집에서 찍었잖아요. 친구들이 제가 밖에 안 나가고 집에만 있는 줄 알더라고요. 제가 밖에 나갈 때 카메라 안 들고 나가고 집에서만 찍어서 그런 건데, 그래서 그런 오해를 조금 이제 타파하기 위해서 오늘은 명준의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가기 전에 제가 요즘 돈이 없거든요. 가서 뭔가 먹으면은 또 밖에서 뭘 먹으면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 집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요리를 해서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타코야키가 살찔 것 같아서 안 해먹었는데 문어가 좀 남아서 문어를 버터에 구워서 점심 식사 준비했습니다. 점심 식사 보여드릴게요. 뾰로롱. 음, 되게 문어 특유의 맛과 버터 특유의 맛이 합쳐져서 버터 문어 좋네요. 아, 숟가락으로 먹어야겠다. 너무 질기다. 아, 진짜 너무 질겨요. 저는 집에 음식 냄새 배는 게 싫어서 웬만하면 그냥 주방에서 만들고 주방에서 먹는 편입니다. 아, 버려야지 이거. 뭐지, 이거 보기엔 진짜 맛있어 보이거든요? 실제로 맛이 있어요. 근데 문어 맛 껌 씹는 것 같아요. 아, 소리 들으셨어요? 그 무슨 조약돌 버리는 것 같은 소리? 개오바다 진짜. 근데 또 친구 집에 빈손으로 가면 아쉽잖아요. 제가 집에 커피가 있는데 커피를 내려서 가면 좀 좋아하지 않을까. 명주가 제가 만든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뭐 저만의 생각일 수 있지만 뜨거운 커피를 내려서 가는 길에 얼음을 사려고요. 그럼 아이스 커피가 되겠죠? 아, 물론 가는 길에 얼음을 산다고 아이스 커피가 되는 게 아니라 가는 길에 얼음을 사서 걔네 집에 가서 컵에다 얼음을 넣고 뜨거운 커피를 넣어야 아이스 커피가 되겠죠. 인정하는 바입니다. 아, 씹다 보니까 맛있네. 괜히 버렸나?
아, 요즘 이상한 거 많이 하고 싶은데 자의식 들어와서 잘 못하겠어요. 아, 씨! 아, 아, 물이 쏟아져가지고. 아, 뜨거운 물인데 여기 불 꺼놓고 하는 건 안 되겠다, 진짜. 이거 진짜 방금 끓인 물이, 아, 아유, 아유. 불 켜야겠다. 아, 제가 불 끄고 있는 걸 좋아하는 게 저희 집이 조명 켜고 켜고, 저희 집이 조명 켜고 켜, 저희 집이 조명 켜고 꺼고가, 아, 끄고, 아, 한국말 사용이 아직 서툴러요. 저희 집이 조명 켜고 끄고가 많이 차이가 나서 불 끄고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대참사가 발생하다니. 아, 진짜 이거 커피 내리는 거 이거는 그동안 많이 했으니까 생각할게요. 이거는 아마 이제 보면은 아이 씨발 이게 뭐야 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 책상 또 울거졌네. 아, 진짜. 하지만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겠죠. 뭐 이걸 감수하지 않았어도 친구들은 좋아했겠지만 세 명이니까 네 스푼. 얘네가 커피를 마셨을라나? 근데 오늘 집에만 있는 것 같은데 명주. 아씨! 아, 커피 쏟아짐. 아, 아 뭔가 의도치 않게, 아 뭔가 의도치 않게 오늘따라 제 인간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기쁘네요. 아, 이거 콧물이 좀, 이거는 그거 저 환절기라 꽃가루 알러지 있어가지고 킁킁 하고, 아, 이거 어떻게 어쩜 좋니. 아, 일부러 이러는 줄 알겠네 진짜. 무슨 날인가 오늘. 아, 뭐 그동안 제 채널을 통해서 너무 한승규라는 사람의 완벽한 면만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가끔 저도 이렇게 실수를 해요. 이거 위험하니까 그냥 카메라로 안 찍을게요. 그래, 뭐 이거 대단한 거라고 맨날 하는 건데. 그새 살 빠졌네. 어제 또 한 오 킬로그램 뛰었다고 그런가? 그럼 거울 큰 거 쓰세요. 네, 저는 머리 손질하는 게 아니고 두피 마사지용으로 빗질을 좀 자주 합니다. 이게 그래야 탈모가 좋대요. 제 지금, 예? 제가 여기서 탈모까지 얼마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누구야 이 시간에. 어, 강아.
언제 와?
나 지금 그 커피 내리고 있거든? 어, 가는 길에 얼음 사가지고 커피 내려줄게.
좋다.
그
음료수 부탁할라 했는데. 네 음료수랑 명주 음료수랑 내 거 좀 사줘.
음료수 커피로 안 돼?
아, 커피도 되는데 음료수도 먹고 싶어가지고.
아, 알겠어.
그 명주는 포카리 스웨트.
너는 콜라.
어, 그 거기 보내줄게. 거기 사와, 그 도매 거기서.
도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통한다는 게 이걸까요? 뭔가. 뭐 결국 커피도 가져가고 음료도 사가게 됐지만 마실 걸 준비한다는 의미는 일맥상통하잖아요. 자식. 뜨거운 커피가 가는 동안 식지 않게 이 제 개쩌는 보온병, 아 텀블러에다가 담아가려고요. 카메라를 통해서 보면서 뭔가를 조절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오, 성공. 왜냐면은 카메라 안 보고 있거든요. 아, 이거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이게 엄청 큽니다, 이게. 아, 마스크에서 옛날에 할아버지 집 지하실 냄새가 나네요. 여기다가 양말. 오늘도 노란 양말. 아, 여러분, 침대 프레임 한번 추천해볼까 합니다. 혼자 사는 분들 원룸 사셔도 침대 프레임 쓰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은 이게 어차피 이사 갈 건데 금방 살다 말 건데 하는 생각으로 프레임 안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프레임도 이게 접이식이 있어요. 그러면 이사할 때도 가져가서 쓰면 되겠죠? 근데 이제 저는 프레임이 굉장히 높은 걸 써요. 그 이유가 높죠? 이게 한 뼘보다 길어요. 여기서부터 여기 한 뼘 반이 엄청난 수납 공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아, 거꾸로 신었네. 뭐 저는 꾸미는 편은 아니에요. 집에 있는 옷들이 옷보다는 소품에 가까워요, 이거 다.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색 정도는 입을 수 있잖아요. 파랑색이랑 노란색을 엄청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케아에 가면 미쳐요. 왜냐면 이케아는 파랑색 건물에 노란 글씨로 이케아라고 써있거든요. 이케아 같은 사람이 되고 싶네요. 이케아 아닌가? 아! 양말 신었고 위에 입었고 지갑 챙겨서 가봅시다. 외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이거 근데 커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위험하긴 하네요. 왜냐면 제가 손아귀 힘이 약해서. 괜히 해준다 그랬나? 잘 있어라 내 집. 분위기 미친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같이 눈을 마주보고 오늘 하루는 어땠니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거죠. 가자. 아, 뜨거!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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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았어 이거. 아, 더 천천히 가야겠네요. 아, 근데 바지 주머니에 이것저것 다 넣었는데 바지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바지 벗겨질 것 같아요. 뭐 결국 안 벗겨지면 되는 거니까. 다행히 명주 집이랑 저희 집이랑 굉장히 가까워가지고 뭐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바지가 바지가 이렇게 됐어요. 어떡하지? 친구 집 하나 가기 이렇게 힘든 건 줄 몰랐네요. 가자 가자. 얘들아, 좀만 기다려. 내가 이거 맛있게 해줄게. 아, 바지. 저희 집 앞에 있는 식자재 마트인데 여기는 진짜 저렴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천삼백오십 원이요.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제가 얼음까지 살 수 있을까요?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원래 금방 올 거리인데 지금 바지가 계속 벗겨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오래 걸리고 있어요. 아, 안 빠지냐. 얼음까지 샀어요. 너무 오는 길에 너무 힘들었어. 아이고, 형님도 계시네. 아니, 바지가 계속 벗겨지는 거야. 머리 예쁘게 잘랐네.
네.
아이고, 형님.
형님한테 절해야죠.
안 그래도 하려고. 구름, 구름. 명주야, 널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
뭔데?
뭐야 이거, 어깨 뭐야? 와, 깜짝이야.
뭔데? 뭔데?
아이스 커피.
와!
초점이 안 잡히네.
아, 너무 가까워. 주세요, 주세요.
아, 얘네 집에 컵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거 두 개 쓰고 이건 저 텀블러 쓰면 될 것 같아요.
소리 이상한 거.
음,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강희는 편집하고 명주는 누워있어서 저는 이제 구름이랑 놀려고요. 구름이한테 질문을 하나 해보려고요. 구름아, 형이 채널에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구독자가 두 명씩 떨어지는 이유가 뭔 것 같아?
아, 그거였구나. <laughs> 이 노래 개웃기네.
난리 한번 났어.
하는 거 뭐?
네, 이제 강희 저번에 촬영한 거 더빙도 가지고 지금 농구하러 가는 중입니다.
수업 선택학기 실습 이제 A부터 O까지 있어. A, B, C, D, E, F.
농구가 제일 저한테 맞는 스포츠 같아요.
이제 뭐 선택학기 실습 A는 뭐 가야금, B는 거문고, C는 해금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순발력과 지구력 그리고 순간 집중력 뭐 그런 걸 다 갖춘 저는
오까지 있다고? 악기가?
그러면 이제 그거를 악기 표를 보고 뭐 A가 가야금이다 돼 있으면은 선택
와, 가러, 하러 걸어가는 길인데도 힘드냐?
어, 여러분 들려요? 들리세요? 농구 코트가 저를 부르는 소리? 양말 귀엽다.
양말? 어, 땀에 젖어도 되는 거.
농구하는 거 찍으려고 카메라 갖고 왔는데 이거 진짜 도저히 제가 솔직히 돈이 뭐 여유 있는 것도 아니고 카메라 깨질까봐 그냥 여기다 두려고요. 아이고. 와, 진짜 역시 농구가 왜 축구랑 양대 산맥의 스포츠인지 알겠는 그런 순간이고요. 아, 또 오 대오 풀코트를 열심히 하고 눈부신 활약을 한 다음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 근데 화장실에서 손 씻다가 구독자를 만났네요. 누군가에게 오프라인으로 제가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기회여서 가지고 네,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그럼 파란 후드 고등학생님 다음에 또 봐요. 지금 농구하고 씻고 나왔어요. 강희 집에 가서 더빙 마저 하고 이제 강희 만나서 더빙 마저 하고 이제 집에 와서 쉴 것 같아요. 오늘 더빙하러 가는 목소리는 지금 네 개 정도인데
어, 할아버지 이렇게 이런 옛날 할아버지 목소리 내는 거랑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아, 오빠가 좋아하는 건 다 좋아요. 여자 목소리랑 그 평범한, 아 그게 아니라 평범한 목소리랑 조금 이제 아저씨,
어 그거는 어,
아 뭐 이렇게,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아 진짜 너무하네.
이렇게 네 개.
하러 갑니다.